미래를 위한 나눔, 함께하는 대한민국. 이천이십삼 년 ODA 우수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체 사십오 개 시행기관에서 실시한 천팔백여 개의 사업들을 공공행정, 교육, 교통, 농림수산, 보건, 수자원 및 위생, 환경보호 등 일곱 가지 부문으로 나누어 살펴보았고, 그중 총 열세 건의 사업을 우수 사례로 선정하였습니다. 다레살람은 탄자니아 최대 경제도시이자 동아프리카 대표 항구도시로 꾸준히 경제, 인구 성장을 이뤄왔습니다. 그러나 교통인프라 부족으로 심각한 교통체증이 발생하여 지역경제 성장에 큰 장애 요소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대외경제협력기금은 다레살람 음심바지만 지역을 횡단하는 특수교량을 건설하고 이 교량을 연결하는 기존 해안도로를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하는 한편 추가 연결도로를 신설하여 하루 평균 이만 대의 차량이 이 교량을 이용하고 기존 교통량의 사십 퍼센트가 분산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인도네시아의 교통 시스템의 개선과 환경문제 해결을 위해 인도네시아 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운송수단, 사용자, 인프라, 통신 시스템의 네 가지 핵심 분야를 중심으로 현지 기관과 긴밀히 협력하였고, 그 결과 승차권 전산 발권, 모바일 환경 구축, 터미널 환경 개선 공사, 관련 제도 개선을 위한 마스터플랜 수립 등 다양한 영역에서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였습니다. 한국국제협력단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베트남 함배 과학기술연구원 설립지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미래과학기술연구소 설립을 위해 삼만 평 규모의 친환경 과학기술연구소를 신축하고 최신식 알앤디 연구장비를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기반 하에 함배 과학기술연구원은 현대적인 인프라와 장비를 갖춘 국책연구기관이 되어 사 차 산업혁명 대응, 정보통신, 생명공학, 감염병 대응 특화 연구 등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는 몽골의 간호교육을 개선하기 위해 몽골 민족대학교와 협력하여 성과 중심의 선진 간호학 교육과정을 운영하였습니다. 교육과정의 안정적 운영을 지원하기 위하여 강의계획서 개발, 전공교재와 실습 지침서 개발, 교수 역량 강화, 교육환경 인프라 구축 사업 등을 수행하였고, 그 결과 본 사업을 통해 배출된 졸업생들의 간호사 국가시험 합격률과 취업률이 모두 백 퍼센트에 이르는 등 몽골민족대학교는 몽골에서 간호 분야 최고 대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제개발 협력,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더 나은 삶을 위하여 우리의 경험을 개발도상국과 함께 나눕니다.